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 농촌의 길가 등에서 이런 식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메마른 땅에서 잘 자랍니다. 네, 이 식물이 마디풀과의 마디풀입니다. 네, 마디풀과에는 유명한 약초들이 많습니다. 호장근, 소리쟁이, 또 수영, 싱아, 엮기, 하수오, 대황 같은 식물들이 있습니다. 이 마디풀이 한 해살이 작은 풀이지만 마디풀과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마디가 촘촘하게 많이 있습니다. 또 다 자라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작은 풀입니다. 네, 봄철에 부드러운 잎가수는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쓴맛이 있기 때문에 데쳐서 무침, 볶음 등으로 이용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마디풀을 편축이라는 약재로 이용합니다. 지상부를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유월에서 팔월경 꽃이 필 때쯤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약간 차며 또 약간의 독성이 있다고는 하나 사용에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닙니다. 네, 마디풀은 이수 통림의 작용이 있습니다. 배꼽 아랫부위 장기들의 습기와 열을 내려 소변 보기 힘들고 아픈 증상에 효과가 빠릅니다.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몸의 부종을 내려줍니다. 네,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것은 물론 각종 비뇨기 계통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신장, 방광, 요로의 결석을 배출하고 신장염, 방광염, 요도염 등 비뇨기 질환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네, 마디풀은 또한 혈액을 맑게 하고요. 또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각종 혈관 질환에 좋습니다. 혈압을 낮추고 고지혈증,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혈관의 노화를 억제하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합니다. 네, 또한 폐에 좋은 약재입니다. 폐 기능을 강화하고 폐결핵 등을 치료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진균 억제작용이 있고요. 습열로 인해 나타나는 각종 피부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옴이나 버짐, 습진, 종기, 치질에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질환에는 달인물을 마시고 또한 환부에 발라주면 치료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 밖에도 장기능 개선 효능이 있습니다. 진하게 달인물을 마시면 설사를 멎게 하고 대변이 정상으로 돌아오며 복통과 급성 세균성 이질에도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또 진하게 달인물을 마시면 회충과 요충을 구제하고요. 치통을 멎게 합니다. 네, 기본적인 약재 이용은 지상부 말린 것을 하루에 오 내지 십 그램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오늘 마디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